일반 소환.
효과가 뭐예요? 나
통상 소환한 클리포트는 자기보다 레벨 낮은 몬스터 효과를 안 받아요.
통상 소환 레벨 저건데
이거 상급 몬스터는 기본적으로 레벨 4가 되고 1800으로 통상 소환이 가능해요.
공격력이요?
네.
네, 하세요.
장착. 이 효과 장착하면 전투 파괴 안 되고 공격 300 올라가고 이 카드가 묘지 갔을 때 되게 서치할 수가 있어요. 클리포트.
그럼 얘 링크 효과도 안 받아요?
아니, 그냥 레벨이랑 엑시즈 몬스터 효과만.
음,
하세요. 클리포트가 엑시즈 핸드업 생각도 나는데 어떻게 링크를 생각합니까?
제로 레벨 4죠, 그럼.
네, 레벨 4고 공격력은 2100 총.
일단 좀 날라가시고.
어떻게 돼? 1000을 째면은 얘는 통상 소환 레벨 6이 되죠. 그리고 묘지관 세클리포트 효과 발동 시 서치요.
네, 하세요.
하세요.
얘 공격력이 얼마예요?
2400.
라이드 스테이지 발동 시, 캔디나 발동 시,
하세요. 하세요.
또 졸렬하게 락을 거시려고 하시는데.
그나마 잘 보이네. 저변 락은 그대가 락을 걸면서 누구한테 락을 겁니까?
마법사 카드 효과 공격력을 해서 냈는데 해서 튀어나오고 묘지의 위치크래프트 카드 한 상대 필드 카드 하나
하세요? 저 돈이 저 때리면 자살인 거 알죠?
아, 뭐 가져갔는지 보셨어요, 아까?
아니요?
케로빈.
아, 케어분을 때리겠다고?
아, 음, 역시 케로빈.
2400이고 그대는
3600 플러스 200.
1200 데미지. 그 합동 1700.
네.
그 합동까지 받을게요.
네.
5m 줄 알았더니
아, 또 있어.
왜 치워요? <laughs>
아니, 여기서 나왔으면 자리 옮겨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인지 간에.
왜 치워요?
제외 안 했어. 뭐를?
엔드요?
스탠까지?
아 씨발 효과를 파괴 안 되네.
네, 하세요.
게임 종료.
아, 이거 씨. 저 트리스터가 겁나게 라이프가 참 많이, 많이 가져간단 말이지.
콜.
현점 세팅.
패 필드에
저게,
800 찍고 서치야.
네.
대상과
800 찍고 서치인데 전후 때문에 총 1200을 까야 돼? 미친 거 아니야?
대상.
현점 세팅.
하세요?
나도 둘.
현점 소환시? 아, 씨.
아, 파이어월 분석 안 당할 줄 알았는데.
통상 소환. 2100 공격.
어? 얘 못 부시네. 카드메이어니까. 얘는 마법사도 있어.
2100이?
이것 때문에 300 올라가요.
음,
메인 2 효과 발동.
네.
800. 아, 페이 몬스터만 잔뜩 다 가져와가지고 견제를 아무것도 못하네. 아. 장착, 엔드하겠습니다.
네. 드로우. 효과가? 아, 이거.
이거는 자기 필드 클리포트 몬스터 공격에 300 올라간다. 와, 정신조작, 씨발.
잘 가세요.
졌어요. 와, 미치겠다, 진짜.
가스테. 어, 해가 또 이렇게 나오는 건 또 처음이네.
소환 스킬 서치 발동시?
서치요?
네.
우라라요?
자기 필드에 나왔을 몬스터가 상대의 효과의 대상 또는 상대의 몬스터의
일반 소환.
공격 대상이 될 수 있다.
효과가?
레벨 4.
아, 그냥 깡통이요?
네, 깡통.
나도
라이트 스테이지 쓰지 맙시다.
그게 뭐예요, 효과가?
금지형 카드명 하나 지정해가지고 이거 있는 동안 그 카드 못 써요. 하세요.
얘는 그거죠. 300 올라가고.
네, 그거.
레벨 4죠, 얘.
네.
스로우. 아, 저 졸렬한 카드를 꺼내놓다니.
우리 세트한 거 부수는, 아니 부수인데 발동 못하게 하는 라이트 스테이지 쓰지 맙시다.
아, 너무 졸렬한데. 일반 소환이죠?
하세요. 동굴 300 올라가고 전투 파괴 안 돼요.
아, 생각해보니까
아, 손배 상급이 참 미쳤다고. 이게 상급이
미치겠네. 할 게 뭐가 있지?
깃털박이다, 깃털박.
파워팅 하나 주세요.
한 마리만 더 나와봐. 대상 안 된다고.
음,
드로스텝?
음.
체인.
공격력 몇이에요?
2100.
음, 아, 되게 졸렬한 카드네.
왜 자기 쓰는 거 조절하지 않다고 생각한 거지? 누구 보고 조절하자는 거지, 아까부터.
하세요? 200.
아, 라이트 스테이지 없으니까 깔끔하다.
소환시 없어.
재물선. 체인을 1, 2, 3 발동시?
얘는 왜 흘러요?
펜점이잖아요.
아, 액들이 아니에요?
엑스트라.
아, 저기요. 그리고요?
이 카드 재물 되면은 필드에 몬스터 바운스 올라가세요. 그리고 이 카드 묘지 가기 전에 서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재물선 성공 시 덱 특수 2마리까지. 효과 맞잖아.
네?
자기보다 레벨 낮은 거 효과 안 받는다니까.
얘가요?
네. 클리포트 공통이에요.
아, 공통이에요?
이제 재물 소환이기 때문에, 아니, 특수 소환이기 때문에 다 공격에 1800이에요.
의미 없잖아. 링크 소재
그리고 엔드시 파괴돼요. 펜덤 세팅. 아니, 효과 발동.
네.
800 지불.
캐러벨 효과 캐러벨 효과로 크리스탈 파괴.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오? 방법이! 가서 세팅.
네.
펜덤 소환.
하세요.
1800, 1800, 1800.
링크 몬스터도 없고 씨 뭐야 이게.
잠깐만. 아니지? 이것 때문에 300원이니까 2100, 2100, 2100,
잘 봐.
끝납니다.
3100.
노트레 소환시 노트레 효과.
역시 나이트세이 마그니카는 개꿀잼이 되는구만.
싱크로 어딨어? 아, 번개 풀렸던데 그래도.
잘 벗으면 죽고 하세요.
발동 시.
제한을 풀렸어.
잘 벗으면 죽고 쓰면 덥고.
내가 풀려서 몰라서 앞으로 영원히 안 풀릴 거야. 다 까마귀? 에라타에서 풀지 않을까?
너는
스캐러벨 카드
아니 뭐가?
아, 클리포트 기능에서 쓰다. 엔티피아로. 아, 왜? 은근히 얘가 내성이 약해요. 엔티피아도. 아, 한 번 더 근데 언데드 아, 좀 자, 필요 없어.
이렇게 버려.
나도 사축 엑시즈 사축 엑시즈도 이거.
하세요.
왜 캔디나가 아니고 저게 나오는 거지?
엔드 phase 드립시.
소환사 스킬 발동 시 서치요.
하세요.
세인트 미네르바 덱 갈 수 있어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세인트 미네르
발동 시 800나 붙이고.
하세요.
그 뭐지? 라루 그 언데드 라루
없어요?
네.
60점 먹고 10이 장비 깎고 맞춰. 레퀴엠은 40으로 좀 그래서 61단 저 스펙 이미지상
역전 발동.
하세요.
그런데
와.
근데 머리 안 쓰는 거라 머리 쓰면
같이 특수하지 말자. 같이 깔끔하게 일반 선호 합시다.
콩 갈게요. 내가 콩
일반 선호.
와.
하세요.
세클포트 발동.
하세요.
테라포밍 발동.
공구선.
선물 줄게.
어?
2100. 아, 아깝다. 아, 너 수력 2000이구나. 맞다.
까지
쟤는 수력이 높아요, 근데.
얘 지금 공격력 몇이야?
1800. 아, 2100 맞아, 이것 때문에.
아, 그러니까.
근데 얘는 이 효과를 발동하는 턴인데 턴에
아, 네. 아, 잠깐만. 이거 누가 봐도 스케이프 고스트인데. <laughs> 이거 누가 봐도 너 죽어, 그냥. 누가 봐도 스케이프 고스트인데.
이거 공격이요?
네, 돼요.
아니 얘 왜 굳이 계속 죽이려고 그래?
와, 이렇게 뺏어가네, 또.
근데 너 쓸 안 할 거야.
드로스텝?
기억도 안 났어.
깃털, 깃털, 깃털.
엔드하겠습니다.
가드 소환,
드로우.
하세요?
소환시 체인.
와, 미쳤다, 진짜.
깃털, 깃털, 깃털이 나오네.
와이번 특수 소환, 와이번 효과 발동.
세계보조 효과 서치하겠습니다.
네.
왜 바렐로드는 괜찮아. 바렐로드?
아, 이제 잠시 저는 머리 좀 굴려보고 할 게 많은데.
개손해야.
카드 한 장 세트하고 턴 엔드.
4죠.
네.
이름만으로도 누가 소환했노
일반 소환.
하세요.
써있나? 기억이 안 나. 네. 포토스 말고 사이버 드래곤 쓸 때.
어? 끝났다.
아, 왜 그래?
넥사스. 넥시아.
와, 어떻게, 씨. 마궁이나무도 넣고 신의 번 넣었는데 하나도 안 나오네, 진짜.
요즘 넥시아 3장 코어 3장 노트 끝나던데. 사이버 3장.
위치 중에서 유일하게 내가 이쁘다고 생각해.
어? 그러니까 이걸 리버스해도 지금 공간이 없네?
다른 애들보다 얘가 이쁘다.
그렇다고 저걸 하면은 아, 실수했네 또. 씨. 왜 이러냐.
근데 걔는 왜 묘지가 있어? 파괴자.
배틀 phase 시 효과가 있어.
파괴했으니까 릴리스
암이죠 지금?
묘지로
암이에요.
왜 안 되는데? 왜? 소재로
어,
강제 효과 발동.
아,
효과가 무효돼.
응? 그래요?
패 올라가면 특수소환.
나 얘 터졌으면
패에 넣어줬을 때 드로우 2의 방법은.
이렇게 나와야지.
<clears throat>
어? 이거 지금
Yes.
탱구가 있는데 여기 빠진다고?
내가 호출이 꺼내려가지고 말았어.
아니, 탱구가 여기 있는데 지명자가 막 비즈니에 빠진다고?
아, 소수까지 나왔다.
개꿀인걸?
아, 주세요.
와,
재밌다.
인정한다.
Battle phase 효과 발동.
아, 내 싫어.
라이트는 몬스터 할 때만 해주는데.
집이 들어가면 또 나올 생각에 그냥 나오기가 좀 싫어서 귀찮은가 봐.
아, 그래요? 뭐 2500
나오면 또
수비로 바꾸고 공격 공격.
들어가기 귀찮아.
하, 와, 어떻게 깃털이 그렇게 나오냐. 와,
깃털 메타. 아, 얘도 있었구나. 깃털 메타.
와, 깃털 진짜 미쳤다. 와.
기도하니까 나와주는.
아, 내가.